자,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차량, 이 YF소나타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YF소나타 차량 하면 굉장히 택시로 많이 이용을 했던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그만큼 잔고장이 적고 부품 수급이 쉽기 때문에 고장이 나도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에 수리를 하실 수가 있고, 요번에 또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에 깔끔한 차량을 준비해서 왔고요. 이 차량 상세 스펙 YF소나타 프라임 최고급형 등급에 해당이 되어 있고요. 최고급형이기 때문에 또 내부에 많은 기능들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연식 이천십일 년식 키로수 약 십사만 킬로미터를 운행을 했습니다. 어, 일 년에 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밖에 운행을 안 한 짧은 주행거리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 시운전을 했을 때 엔진 미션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엔진 미션 상태 너무나 좋고 하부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습니다. 하부 관리 너무나 잘 돼 있고 외관 관리 그리고 내부 관리 너무나 잘 돼 있는 차량이니까 그 점 참고해서 구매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 차량의 금액, 금액은 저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께 사백이십만 원에, 사백만 원 후반대도 아닙니다. 사백만 원 초반대에 네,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아무래도 삼사백만 원대 출퇴근용이나 운전 연습용 준중형 차량 보시고 있는 분들한테 너무나 추천시켜 드리고 싶은 매물 중에 또 하나입니다. 공인연비도 십삼 킬로미터가 나와가지고 또 중형차 치고는 또 연비도 굉장히 잘 나오는 편입니다. 자, 이렇게 YF소나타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외관부터 어, 내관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면부 컬러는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화이트 컬러로 나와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교환되어 있던 부분인데 역시 단차나거나 색상 변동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부분 그리고 프론트 라인 쪽 크롬 라인 부분까지 영상으로 쭉 보시면 역시나 네, 깨끗하다라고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아, 한 가지 아쉬운 점을 말씀을 드리면 전면부 유리 쪽에 좀 돌이 튀어서 이렇게 폭이 좀 나 있는데 네, 요 점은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조수석 앞타이어 트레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유지를 하고 있고 휠 컨디션 네, 깔끔한 휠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사이드 미러 리피터 네, 파손 부위 없이 역시 이쪽도 깔끔합니다. 앞쪽 펜다부터 뒤쪽 펜다까지 네, 외판 컨디션도 네, 역시나 좋습니다. 하지만 이 열 도어 쪽에는 살짝의 네, dent 작업을 했던 네, 그런 증상들은 보여지고 있어요. 살짝 울렁울렁 거립니다. 네, 뒷타이어 트레드, 뒷타이어 트레드 구십 퍼센트 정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앞타이어 트레드 다 이제 교체 주기가 되면 뒷타이어 트레드만 네, 옮겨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휠 컨디션 역시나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방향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일 램프 부분 역시나 네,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후방 감지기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트렁크 영상으로 보시고 계십니다. 트렁크 적재 공간 절대 작지 않습니다. 넉넉한 트렁크 공간과 내부 컨디션 너무나 깨끗하고요. 한쪽 한번 안쪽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공구와 스페어 타이어, 그리고 부식 흔적 전혀 없고요. 수리 흔적 전혀 없습니다. 깨끗한 차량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운전석 쪽 방향도 외판 컨디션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펜더부터 운전석 쪽까지 외판 컨디션 짝이 문콕은 존재한다는 거 참고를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어서 일 열 탑승해서 어, 시트 컨디션 그리고 내부 옵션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이 열 시트 컨디션은 자, 요러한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어, 찢어지거나 파손되어 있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오염 부분 전혀 없고요. 상부 쪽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필러 부분 쪽이나 뭐 이런 쪽에 천장 부분 쪽에 오염되거나 특별히 뭐 찢어진 부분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키는 이렇게 다이얼식 이모빌라이저가 포함된 키가 들어가 있고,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동 거의 뭐 일 초 만에 걸리고 계기판 상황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냉간신데 알피엠 천 알피엠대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이 차량 실키로수 십사만 이천사백일 킬로미터를 운행을 했습니다. 어떠한 경고등, 알피엠 부조현상 전혀 없는 깔끔한 엔진 상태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옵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장부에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선루프 작동 또한 굉장히 부드럽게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하단부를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를 이렇게 또 장착을 해 놓으셨네요. 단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바코드도 아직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으시고, 대시보드 위쪽 컨디션 한번 보여드리면 부착물 흔적 전혀 없습니다. 파손 흔적도 네, 당연히 없고요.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시면 어, 내비게이션이랑 후방 카메라는 아쉽게도 빠져 있습니다. 요거를 지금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쪽에 요청을 해주시면 이삼십만 원대로 해서 저렴하게 시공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아래쪽에 갖가지 오디오 버튼들 그리고 프로토 공조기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시운전을 통해서 오디오랑 공조기는 꼼꼼하게 확인을 했으니까 그 점 걱정하지 마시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고요. 하단부 쪽 보시게 되면 수납 공간 그리고 십이 볼트 시거잭, 유에스비 단자 구비되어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이 단 컵홀더 이런 식으로 문 닫고 열게 되어 있고요. 컵홀더도 그렇게 작지 않습니다. 웬만한 네, 음료수 같은 거는 뭐 다 들어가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어봉 상태도 굉장히 지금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미션 컨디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 오프닝 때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미션이랑 엔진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지금 미션 울컥거림 그리고 충격음 전혀 없고요. 후방 감지기 또한 정상적으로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기름만 넣고 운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스티어링 휠 컨디션도 깨끗합니다. 와, 새 차 같은 지금 스티어링 휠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어요. 가죽 해짐 전혀 없고요. 좌측에 볼륨 조절, 우측에 핸즈프리 버튼 구비가 돼 있으시고, 어, 뒤쪽에는 오토 라이트와 와이퍼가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깔끔하게 작동을 하고 있고, 자, 이렇게 YF소나타 전체적인 컨디션과 옵션 기능들 한번 보셨는데요. 너무나 깔끔합니다. 지금 차량 자체가 그냥 딱 탑승했을 때 깨끗하다, 담배 냄새 하나 안 나고 깨끗하다라고 느끼실 수가 있고, 딱 한 가지 아쉬운 부분, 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요거랑 전면부 유리 문콕 요거 하나만 좀 감안을 해주시면 사백이십만 원에 정말 수리할 곳 하나 없는 깨끗한 소나타 차량 구매해 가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나가서 엔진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렇게 YF소나타 차량 엔진룸 개방했습니다. 엔진 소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엔진 미션 상태 너무나 좋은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전혀 노킹음이나 벨트 긁는 소리 없는 깔끔한 엔진음을 들려드리고 있었고, 이 차량 상세 스펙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천십일 년식 키로수 약 십사만 킬로미터대를 운행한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시고, 역시나 엔진룸 내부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습니다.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이 YF소나타 차량 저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께 사백이십만 원의 저렴한 금액대에 판매를 하고 있고, 연비 부분 그리고 운행하실 때 운전 초보분들 그리고 우리 어머님들한테 너무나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깨끗한 차량이니까 네, 그 점 참고해서 구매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언제나 좋은 가격과 깨끗한 금액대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필승모터스 이대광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